육천 원대 가격으로 백 와트 고속 충전 케이블을 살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투키 Type-C 절이식 케이블입니다. 먼저 충전 성능부터 볼까요? 최대 백 와트 출력으로 스마트폰은 물론이고 태블릿, 노트북까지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맥북 같은 고용량 기기도 거뜬히 커버 가능하죠. 그리고 충전만 되는 게 아니라 생가 이 사백팔십 엠비피에스 데이터 전송 속도도 지원합니다. 사진, 영상, 큰 파일도 안정적으로 전송할 수 있어서 실사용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. 디자인도 눈여겨볼 만합니다. 절이식 구조라 케이블 길이를 조절할 수 있고 사용 후엔 깔끔하게 정리돼서 가방이나 주머니에 쏙 들어갑니다. 특히 여행이나 출퇴근할 때 정말 편리하죠. 호환성도 뛰어납니다. 아이폰 십오 Pro Max부터 삼성 갤럭시, 노트북 보조 배터리, 게임기까지 USB-C 지원 기기라면 대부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기능이 육천 원대라는 건 정말 놀라운 가성비입니다. 튼튼한 내구성과 휴대성까지 갖춘 케이블, 데일리로 쓰기 딱 좋은 아이템이죠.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